자, 우리 수업 들어가겠습니다. 보건교육은요, 또 여러분이 제일 싫어하는 이론 좀 몇 개 하겠습니다. 관련된 이론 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보건교육 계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요 두 개만 해도 좀 벅찰 것 같긴 해. 일단 이론에 대해서 들어가기 전에 이백삼십이 쪽 볼게요. 보건교육의 정의하면은 제가 예전에 첫째 시간인가 지태행 기억하세요? 지식, 그죠? 태도, 행위, 지태행 요 세 단어를 좀 기억해라 라고 했잖아요. 그게 가로 일 번에 나와요. 인간이 건강을 유지 증진하고 질병을 예방함으로써, 여기까지가 뭐예요? 예, 이게 공중보건의 목적이잖아. 그죠? 인간의 건강의 유지 증진, 질병 예방함으로써 적정기능 수준, 적정기능 수준이라는 건 뭐냐면 셀프 케어거든요. 그러니까 자가 관리, 자가 건강관리라고 생각하시면 돼. 이러한 적정기능 수준을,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필요한 나오잖아요. 지식, 태도, 실천, 지태행, 행위를 바람직한 방향으로 변화시켜 놓는 것. 이게 보건교육인 것. 그죠? 결국 보건교육은 지식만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행위까지 변화시켜 놔야 돼. 예, 이거를 우리 보건교육이라고 하는 거죠. 자, 보건교육의 기본 요소 네 개 요소가 있습니다. 외우지 마시고요. 일단 교육자, 교육하는 사람, 학습자, 배우는 사람, 교육 내용, 아, 환경도 있네. 이것까지가 고-, 교육의 기본 요소, 네 가지 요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큰 이 번 보건교육시 고려할 사항이 있는데 이것도 몇 개만 읽어볼게요. 보건교육은 모든 연령층을 대상으로 해요. 그러니까 노인뿐이 아니라 하다못해 어린아이, 유아도 보건교육의 대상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번, 자, 보건교육은 개인이나 집단의 건강에 관한 또 나오죠. 지식, 태도, 행위를 바람직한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데 목적이 있다. 말씀드렸고요. 쭉 내려가시다가, 쭉 내려가시다가 다른 것도 한번 좀 보셔야 되는데 십일 번 볼까요? 십일 번. 자, 보건교육은 연령, 교육 수준, 경제 수준에 맞게 실시해야 돼. 아니, 연령에 맞게 교육, 보건교육 하는 거 이해되겠어? 교육 수준도 역시 맞아. 근데 경제 수준까지도 신경 써야 되나요? 보건교육 할 때? 네, 맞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 쪽방촌의 할머니, 할아버지를 대상으로 할머니 운동하셔야 돼요. 할아버지 운동하셔야 돼요. 운동의 종류는 뭐 골프, 수영이 있습니다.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지. 그래서 경제 수준에 맞게 어떤 예를 들어더라도 이렇게 경제 수준에 맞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십사 번을 갈게요. 옆에 십사 번을 보시면 보건 문제 해결은 일정한 공식이 없으므로 일종의 창의적인 과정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지. 결국 보건교육은 내가 알고 있는 걸 떠벌리는 게 아니라 창의적인 거예요. 그래서 거꾸로 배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할머니한테 이럴 때는 어떻게 하세요? 저럴 때는 어떻게 하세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보건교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그 보건소에 있을 때 이렇게 했어요.
예를 들어 할머니가 이제 와서 어, 나는 만약 툭하면 감기 많이, 많이 걸려. 감기 걸리면 맨날 내 코 막 그 뭐 목도 콧소리도 많이 나고 머리도 아프고 막 이러는데 감기 걸리면 어떻게 해야 돼? 이게 물어봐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요? 할머니가 와서 감기 걸리면 어떻게 해야 돼? 뭐 목소리도 안 좋고 그 다음에 콧물도 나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여러분 꼭 뭐라 그래요? 주로 하는 게 푹 쉬세요. 병원에 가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솔직히 우리도 그거 푹 쉬지 못하잖아. 병원에 갈 시간도 없잖아. 그러면서 잔소리를 한단 말이에요. 이거 누구 흉내를 보는 거야? 의사 흉내를 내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 그러면 거꾸로 물어보시면 돼. 거꾸로. 그래서 할머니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하세요? 할머니 계속 감기 걸렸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하세요? 물어보면 어, 나 그럴 때마다 뜨거운 물도 좀 먹고 목에 이렇게 스카프 같은 것도 둘러갖고 아이고 잘하셨네요. 이게 보건교육이에요. 결국 보건교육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아, 요거 괜찮다, 요거는 틀리다라고 얘기만 해주시면 훨씬 습득력이 좀 높다라고 보시면 돼. 하여튼 이렇게 일정한 공식이 없기 때문에 일종의 창의적인 과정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보건교육가의 자질, 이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좋은 대인관계를 성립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차피 우리 지역사회에 나오셨잖아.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진짜 좋아야 돼. 그래서 항상 어, 저런 인간이 다 있어. 보건소에 근무하시면 희한한 인간들 되게 많이 옵니다. 저런 인간이 다 있어. 이러면 절대로 안 돼. 저런 인간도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 번에 보시면 편견 배제입니다. 편견 배제. 예. 저는 보건소에 있을 때 어떤 분은 할아버지인데 갓 쓰고 뭐 그다음에 도포 입고 이렇게 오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딱 보건소 앞에서 이리 오너라 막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laughs> 이리 와야지 뭐 어떡해. 그렇죠? 그런 경우도 있다라고 보시면 돼. 자, 그다음에 이제 보건교육 관련 이론 좀 들어갈게요. 자, 요거는 태도 변화 이론인데 별건 아니에요. 아까 지식, 태도, 행위잖아요. 그러니까 지식이 바뀌면 태도가 바뀌고 태도가 바뀌면 행위가 바뀌는 거야. 결국 그 사람의 행위를 바뀔, 바꾸게 하려면 지식만 갖고도 안 된다는 거야. 그럼 뭐예요? 태도가 변화돼야 행위가 바뀐다는 거죠. 이걸 우리 태도 변화 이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기역번에 있을 거예요. 행위 변화를 유도하는 데는 먼저 태도가 변화돼야 돼. 그죠? 그러면 이 태도의 변화는 인지, 생각이 우선돼야 된다는 거죠. 인지라는 건 이제 지식을 얘기하는 거고, 결국 동그라미 이 번.